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란의 핵무기 개발 포기를 압박하며 2주 시한을 제시했습니다. 트럼프는 2주 안에 협상 여부를 결정하겠다며 군사공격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 이후 미국의 군사 개입을 고민하던 끝에 나온 발언으로 외교를 통한 해결을 시도하되 실패 시엔 무력 사용도 불사하겠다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트럼프는 이란 지도부 위치를 알고 있다는 경고성 메시지까지 던지며 압박 수위를 높였고, 백악관은 주말 내내 국가안보회의를 지속할 예정입니다. 이란이 이번 최후 통첩에 응답할지 중동 정세는 다시 전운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동맹국들에게 GDP의 5%를 국방비로 지출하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미 국방부 대변인은 중국과 북한의 군사 위협에 대응해 아시아도 유럽 수준의 국방비 지출이 필요하다며 한국도 이 기준에 포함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국의 국방비는 GDP 대비 약 2.8 수준으로 미국의 요구대로라면 2배 가까운 증액이 필요합니다. 이 요구는 미국 내 동맹국 부담 분담론과도 맞물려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의 상식 중심 접근이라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미국은 이 기준을 오는 나토 정상회의에서 공식화할 계획입니다. 금요일인 오늘 전국에 많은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과 경기 북부에는 호우경보가 내려졌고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전역에 강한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해 일부 지역에는 최대 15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내일인 21일까지 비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으며 강풍특보가 예고된 만큼 해안과 산지 지역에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은 전날보다 2에서 5도 낮아지며 더위가 다소 누그러지겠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강수 영향으로 전국의 좋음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